전기차 NO 선언한 트럼프, 한국 산업에 미칠 파장은? 트럼프 대통령, 전기차를 왜 반대할까요? 지금은 트럼프 대통령이 전기차를 비싼 규제라며 반대하고 있지만 바이든 정부 때는 전기차를 일자리 창출과 기후 위기 해법으로 보고 대대적인 보조금을 풀었습니다. 이처럼 전·현 정부의 상반된 스탠스가 언제 어떤 지원을 받을지 헷갈리게 만듭니다. 그럼 지금부터 트럼프 대통령이 내세운 전기차 반대 이유 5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주행거리 불안과 충전소 부족, 사막 한가운데서 충전소 찾을 수 있겠냐. 둘째, 강제 판매 의무화는 과도한 정부 간섭, 미친 전기차 의무화. 셋째, 전통 산업 일자리 보호 우선, 650만 개 일자리가 위험하다. 넷째, 기후변화 회의론과 정부 지출 비판, 온실가스가 무슨 문제라고. 다섯째, 중국 배터리 의존도 안보 리스크, 3년 뒤엔 중국산 전기차만 남을 것. 이제 트럼프의 이 같은 반대 논리가 한국 완성차 배터리 산업에는 언제 어떻게 파장을 일으킬지 살펴보겠습니다. 수출 단가 상승 압박은 정책 발효 3개월 후인 2025년 가을부터 본격화됩니다. 투자 지연은 발표 후 6개월, 즉 2026년 초 공장 착공 일정이 늦춰지죠. 국내 K그린뉴딜 보조금 충전소 계획 수정은 6에서 12개월 안에 반영됩니다. 중소 부품 소재사 매출 변동은 2025년 말부터 가시화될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승부수는 경제 규제 안보라는 세 갈래 논리였습니다. 그 여파가 한국 완성차와 배터리 산업에도 시기별로 차례차례 밀려올 전망입니다.
뉴스 너무 많고 너무 어렵죠? 핵심만 딱 만두의 한입뉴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